영상을 되게 많이 보고 우리가 따라하는 영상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클립수 가장 높고 가장 화제가 됐던 거를 사실 우리 두 분이 했으면 좋겠어, 그지?
응. 아, 제일 제일 화제가 됐다.
어.
아, 좋아, 좋아, 좋아. 들어가, 들어가, 세게 들어가.
어!
아, 풍선이야? 여기를 어떻게
들어가야 돼.
머리만?
재성이 형부터 일로 와.
근데 이게 안전한 게 우리가 이거 식약청 앞에서 해봤거든. 뭘 안 하더라고.
야, 근데 솔직하게 나는 디테일하게 잘 모르니까 누가 한 명만 그럼 시범 보여주면 안 돼?
허가 받은 거야, 이거 허가.
한 명만.
아니, 형이 해!
우리 벌써 그 영상으로 나가고 있네.
다 했어. 다 했어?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게 어제 우리가 벌려주니까 그냥 쑥 넣으면
여기는 뭐 배누리가 없네.
자,
돼.
터지는 거야?
어, 마음 둘 데가 없어.
자,
머리를 넣는 거야?
어.
자, 잡아.
형.
하나, 둘, 써.
써, 써, 써.
그렇지, 그렇지, 써.
어. 그래서 이제 어떻게?
그렇지, 그렇지, 써.
어. 그래서 이제 어떻게?
잘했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자, 잠깐만, 둘,
하나.
네? 네. 어깨서부터.
아, 이 형! 잠깐만, 아빠 팬티 뭐야? 아이, 들어!
아,
어우씨. 아니! 야, 바람 다 빠졌어.
뭐야?
어디까지 들어가?
와, 이거 많이 넣었다.
많이 넣었다.
어, 많이 넣었다, 많이 넣었어.
야, 우리보다 많이 넣었다.
어, 이거 마로니 공원 비둘기 아니에요, 이거?
어, 형, 이거 오케이.
이거 죽어, 이거. 아까 어제 두 명 죽었어.
하얗게 물들었다, 그냥.
야, 재밌다. 네 차례야. 야, 진짜 재밌다, 수원아. 이거 나 진짜 안에서 웃겨 자지러지는 줄 알았어.
할만해?
아이, 그럼. 이거 왜 빵꾸가 나는지 나 이제 알겠더라고.
수원이 형은 내가 봤을 때 이 두상이 작아서 한 번에 여기 다리까지 넣을 수 있어, 진짜.
그러면 우리가 다 이렇게 쑥 넣으면 되지 않을까?
바지 잡아줄게요.
하나, 둘, 또!
오케이.
너, 너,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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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더, 더, 더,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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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안 했어.
자, 됐다. 일 차 됐어, 일 차 됐어.
근데 나만 느낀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 풍선 들어갔을 때 난 하늘이 노랗다고 생각했어.
아이, 당연하지.
하늘이 노랗다고 생각했어.
아이, 당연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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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이다, 이런 공격을.
형, 그러다 터진다. 공격은 처음이었어.
더, 더, 형, 더 넣어보자.
한 번에 확 넣어야 돼, 손을.
어, 옆에 당겼어?
아니, 확실히
옆에 당겨봐.
오, 오, 야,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뭐야?
오 뭐야?
그렇지.
오 뭐야?
오,
잠깐만.
됐어.
아 잠깐만.
빼, 됐어, 빼.
저기요, 여기 메이크업 좀만 해줘. 지워져서 그래.
아니.
자, 빼줄게요.
뒤서부터 뺄게요.
근데 형이 마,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머리 절대 안 망가지네.
말라서 확실히 많이 들어가시네.
어우.
오.
오, 머리 안 망가져.
어, 뭐야?
로봇이네. 아이씨, 로봇이네.
뭐야?
로봇, 머리도 로봇이네.
로봇 머리.
부어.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어!
이렇게 이렇게 한 명씩.
자, 자, 자.
따따따따따따따따.
아우, 됐어.
뭐, 뭐, 뭐.
아우, 진짜.
오케이.
하나, 하나, 둘, 셋, 만세, 만세.
하나, 하나, 둘, 셋. 안 돼!
우리 둘이서 하는 거야?
해야 돼, 이거.
어 둘이서 하는 거야.
둘이서 해봐, 일단.
야, 이걸 둘이서 할 수 있어?
아니야.
한번 둘이 잘 맞나 호흡 좀 보게.
빨리.
형 해봐요.
형이 눕고
머리를 기대봐요.
그러니까 형은 여기 머리 눕고 형은 이쪽 머리에 누워야지.
형이
아 그래.
어.
대출이 충분히 돼.
아 이게 원래 돼 둘이?
돼.
협동심 다 돼.
이게 다 했던 거야 우리도 처음에. 머리 눕고
형 머리를 대라고.
머리를 대.
그리고
목을 대라고 목을.
목을 대. 됐어.
어 그렇지. 형은 여기 여기다가.
이 형 왜 이렇게 말을 하는데?
형은 여기다가.
여기 올려줘.
올려줘, 됐어.
형은 여기다가. 형은 여기다가.
와, 된다.
그렇지.
이게 된다.
어.
같이 하라고? 어, 이거 된다. 어!
만세, 만세, 만세.
같이 하라고? 어, 이거 된다. 어!
만세, 만세, 만세.
와!
자, 자, 잡아, 잡아.
잠깐만, 잠깐만. 야, 이게 되네!
자, 이렇게 조금 좀
야 뭐야 안 해봤어?
안 해봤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걸어와. 이쪽으로 걸어와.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이쪽으로 걸어. 벌레, 벌레. Dragon, dragon.
와!
Dragon이다! Dragon이다!
와, 야!
야, 야, 자, 점프, 점프 뛰기 놀이.
점프 뛰기 놀이. 가자, 점프 뛰기 놀이.
잠깐만, 잠깐만. 하지 마.
야,
물 온도 어떻게? 물 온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 정도면은 충분히 둘이서도 이 정도 됐으니까 우리 여섯 명이도 될 수 있을 거야.
어. 어, 재밌다, 이거, 둘이.
우리가 형 했던 거는 다섯 명이었어. 다섯 명밖에 안 됐거든. 여섯 명도 가능해.
여섯 명 기네스 올라.
자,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일로 와, 네가 아까. 야, 네가 센터야, 가운데 와.
내가?
여기 협동심. 씨.
내가 서장훈이라고?
어.
어.
네가 키 제일 크잖아.
제지서 누워. 머리 대. 어, 대, 누워. 형이 대주세요.
형이 받쳐줘야 돼.
돼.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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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돌아가서.
아, 그러니까 이쪽으로.
이 형 완전 로봇인데?
예, 예. 그리고 무릎, 무릎다리 해줘야 돼. 머리 눕게.
어,
굽혀, 굽혀, 굽혀 형. 누워, 누워.
누웠어. 됐어.
다리 찢어져, 천천히.
다리를 모아도 돼, 형. 다리를 모아도 돼. 아니지, 이 형이 모아야지. 뭐 하는 거야?
아,
형이 대줘.
아, 진짜. 야, 힘들어, 빨리 해.
아, 욕심 부리지 마요.
빨리 하라고!
아, 웃길라고 저래. 아, 형이 비면 안 되지.
형 빨리 돼, 빨리 돼.
형이 비면 안 되지.
아니 그러니까 나 안 뵐 거야, 안 뵐 거야. 나 때리지 마. 돼. 야 세찬아, 나 너무 너무 받게 됐어.
됐어? 형, 다 힘들어, 다. 해봐.
누구랑 힘들어요, 빨리.
해봐, 자, 뭐야?
야, 빨리 힘들어, 빨리.
하나, 둘, 셋.
하나,
빨리.
하나, 이, 삼, 사, 오, 오케이.
사, 오,
됐어.
오케이.
됐어.
야. 아니, 재성이 형. 아, 누굴 안 힘드냐고요. 어, 어, 죽는 소리네요.
아니 그 얘기 아까 끝났잖아. 아까 혼났잖아.
어, 정말.
아니 힘들다 힘들다라고 누가 잘 돼 그러면 이기는 사람이.
아까 혼냈잖아.
소개합니다. 권혁보!
예?